안녕하세요. 저는 홍성군의회 김기철 의원입니다. 작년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의원으로 당선되어서 어, 의원이라는, 음, 배지를 달고 일 년여 정도의 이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행정이 일 년 정도 배웠다고, 일 년 정도 알았다고 해서 제가 얼마나 많이 알겠습니까? 하지만 작년엔, 어, 저희가 의회 개원을 하고 처음 맞는 행정사무감사라 방법도 절차도 과정도 낯설고, 어, 새롭기만 했습니다. 사실 행정감사, 행정사무감사라는 어떻게 보면 발을 한 발을 디뎠다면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어, 디딘 그 발을 약간은 좀 깊이 있게 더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 작년엔 행정사무감사에서 목적이 사실 명확하지 않았다면, 저의 주제가 명확하지 않았다면 이번엔 일 년 정도의 업무 보고라든지 예산 심의 과정, 정산을 좀 보면서 이런 문제점들을 한번 지적해서 홍성군을 위해서 개-, 제안을 해보면 좋겠다, 이런 거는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갖고, 네, 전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민간 보조금에 대한 거를 좀 집중적으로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민간 보조금으로 하다 보면 민간 보조금은 위탁 보조금과 이전 보조금이 있는데, 어, 위탁 보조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군에서 직접 사업을 수행하기 어렵다 보니 민간단체에 위탁금을 주고 보조금을 지원해서 위탁 운영을 맡기는 것이고, 나머지 민간 이전 보조 같은 경우 민간 단체에 우리가 이제 보조금을 지원해 주는데 너무 광범위해서 하나하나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서 매년 행정사무감사의 목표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올해는 민간 행사 보조금을 집중적으로 제아-, 어, 지적을 했는데요. 특히 민간 행사 보조금 중에, 어, 많은 예산이 투여되고 있는 문화관광과나 교육체육과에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사실 민간 행사 보조는 반드시 필요한 지원 보조금이긴 하지만 보조금 사업, 보조 사업자들에 대한 선택과 그다음 보조금 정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안타까움과 문제점이 좀 제한, 지적이 되었는데요. 특히 보조금 교부 시 전년도 정산이 미흡하거나 문제가 지적되었던 보조단체에도 지속적으로 보조금을 지원해줬다는 문제점을 하는, 하나와 보조금 정산을 왜 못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았는데, 민간인들이 보조금 정산을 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계속 정산을 미루고 정산에 대한 이런 미흡한 부분을 그냥 둘 것인지 아니면 정산을 올바르게 할 수 있게 우리가 매뉴얼이나 교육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행정과 함께 고민을 하였는데, 다행히 행정에서도 충분히 고민하고 인지하고 있었던 부분이라 이에 대한 대응으로 대안으로 매뉴얼이나 지침을 좀 만들어서 민간 사업자들한테 보조금을 교부할 때 이런 안내 지침서를 반드시 안내하면서 정산이 적절하게 잘 이루어지도록 하기로 좀 얘기가 되었습니다. 홍성군 보조금 심의위원회에서는 국비나 도비 매칭이 있는 예산 같은 사업 같은 경우는 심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더 심도 있는 일 차 필터링이 되지 않다 보니까 군비만 가지고 있는 민간 행사 보조금 같은 경우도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민간 행사 보조금을 지원을 함에 있어서 더 많은 민간 단체에서 그 단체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더 많은 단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확대했으면 좋겠다는 좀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보조금을 지원을 받았으면 그 보조 사업자들은 정산을 적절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음, 제도 개선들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 변함이 없습니다. 행정도 의정도 음, 우리 홍성군을 위해서 함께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중심, 현장 중심으로 의정활동을 실시하고 있는데 초선 의원으로서 많이 서툴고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아낌없는 성원 이바지하기 위해서 어, 국민과 함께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특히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으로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의 많은 제보와 정보가, 정보 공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언제든지 홍성군의회에 <laughs> 찾아오셔도 좋고요. 어, 저 전화하셔도 좋습니다. 많은 이야기 함께하고 싶습니다. 절대 저 혼자서는 의정활동을 할 수 없거든요. 함께 해주시리라 믿고요. 처음 가졌던 그 마음, 소외된 곳에서, 저 낮은 곳에서 귀 기울이고 그 목소리 듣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보편적인 복지, 차별받지 않는 홍성군이 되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하면서 앞으로 남은 삼 년 지금보다 더 나은 의정활동 펼치겠습니다.